네, 안녕하십니까. 코인길잡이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월드리버티파이낸셜 볼 건데요. 현재 258원 1.5% 정도 상승 중에 있습니다. 정말로 역대급 관심이 쏠리면서 전세계 동시 상장과 더불어 트럼프 일가의 코인이라 많은 투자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하지만 상장 비분 개뿔, 오히려 덤핑이 나오면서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망과 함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지 명확한 근거와 함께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 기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지막에 이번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히든 코인까지 오픈해드릴 테니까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상장 이후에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현재 많은 분 홀더분들이 그 구간별로 많이 물려들 계실 텐데, 상장 후 최고점 밑꼬리부터 이 최저점 망치형 캔들 아래까지 무려 55%가 넘는 급락이 나와 주었습니다. 이게 정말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 트럼프 일가에서 발행한 코인이 맞나 싶을 정도지만 급락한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트럼프 일가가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토큰을 전세계에 동시 상장을 하면서 한 방에 7조 원 수익을 봤다라는 건데요. 그리고 트럼프 일가뿐만 아니라 초기 투자했던 대형 투자자들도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봤다는 겁니다. 이렇게 매도세가 강하게 나왔다 보니까 가격이 하락을 할 수밖에 없던 거고, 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최대 공급량 1000억 개 중 초기 유통량만 270억 개, 한순간에 27%가량의 물량이 풀렸기 때문에 초기 투자자들이 상장 이후 곧바로 이 시액 차익으로 인한 매도 자리는 불가피한 자리였습니다. 당연히 하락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되었고, 여기에 더해 더욱 충격적인 내용은 이 트론 창업자 저스틴 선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토큰을 계속 팔아버리면서 가격 하락이 이어졌다는 건데, 그래서 저스틴 선의 지갑을 블랙리스트 처리를 해서 갖고 있는 모든 토큰을 동결시켜버렸습니다. 이미 풀려버린 5.4억 개 언락 토큰과 24억 개의 풀려있지 않은 lockup 토큰까지 전부 다 동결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라는 거고, 조정과 하락이 조금 더 나올 수는 있겠지만 지금 상황으로 봐선 여기 250원대 반등하고 이 부분에서 매물대가 쌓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규 상장한 코인은 관련 기업들의 움직임을 잘 지켜보고 정부와 제도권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는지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남은 하반기 사이클 우리가 잘만 매수 매도한다면 정말 큰 수익 노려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정말 단순하게 생각해서 이 코인 누가 만든 겁니까? 이 트럼프 일가가 운영 중인 회사에서 직접 발행한 토큰입니다. 트럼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조만간 바닥 저점 테스트 끝나면 역대급 폭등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해드리자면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분명히 하락이 조금 더 나오면서 다시 한번 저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이런 저점을 이용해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저점 매수 잡고 분할 매수로 평단가 낮춘 다음 반등이 나올 때 매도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또 궁금해 하시겠죠? 아니 그럼 내가 도대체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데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면 되는데 생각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저점 매수, 비중 조절, 실시간 대응, 매도 타이밍까지 싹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6308-6483으로 월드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비중 관리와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조만간 9월 FOMC에서 금리 인하도 해줄 거고, 이 트럼프 코인이기 때문에 조만간 대폭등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현재 물려서 손실 중이신 분들은 수익권으로 탈출할 수 있는 대응법 보내드리고, 신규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은 눌림목 구간 왔을 때 저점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6308-6483으로 월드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세요. 100% 무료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관망해보셔도 괜찮으니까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재밌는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옆에서 서포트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이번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히든 코인 지금 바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절대 아무데서나 들을 수 없는 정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crypto 시장의 가장 핫한 키워드가 뭡니까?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죠. 최근 미국에서 트럼프가 서명하여 화제로 떠오른 스테이블 코인 법안인 이 지니어스법하고 관련하여 은행에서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이 기존 스테이블 코인의 입지를 위협할 만큼 엄청나게 빠른 성장세를 언급을 했고, 또 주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서클이 최근 나스닥에 상장이 되고 단기간에 무려 800%가 넘는 엄청난 폭등을 기록한 데다가 고점 기준 시총이 약 100조 원을 돌파를 하면서 코인베이스를 넘어서는 기록까지 달성하고 스테이블 코인 메타에 대한 관심이 크게 늘어나는 바탕을 마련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의 최대 코인 거래소인 이 코인베이스도 서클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C를 기반으로 하는 결제 플랫폼을 최근에 공개한 뒤 시총이 사상 최대치인 1천억 달러, 약 130조 원 이상을 달성할 정도로 엄청나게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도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선거 공약으로 내세웠던 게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었죠. 이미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첫 발의에 들어갔고 스테이블 코인 발행 레버리지길이 열려 디지털 자산 시장을 이 제도권으로 편입하기 위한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주요 빅테크 플랫폼 카카오, 토스, 네이버 같은 경우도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을 잡으려고 전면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미 카카오나 토스 같은 경우는 이 TF를 구성을 해서 사업성 검토에 착수했고, 네이버도 준비에 들어간다고 이야기가 나온 만큼 현재 이런 빅테크 기업들도 발빠르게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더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도 USD1이라는 토큰을 발행할 정도로 지금 정부나 기관들, 대형 VC 투자자까지 모든 관심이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스테이블 코인하고 관련된 암호화폐와 주식 급등 사례가 계속 조명되는 상황에서 앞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프로젝트가 코인 상승장을 주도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시점에서는 관련 기업들의 움직임을 잘 지켜보고 정부와 제도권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는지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저 박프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이번 불장 사이클에 꼭 담아두셔야 하는 코인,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폭발적으로 성장 가능한 종목들 지금 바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이 다가올 불장에서 이 스테이블 메타에 주목받을 수 있는 이런 코인들 저와 같이 저점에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에 찾아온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속는 셈 치고 단돈 10,000원이나 10만원만이라도 한번 투자해보세요. 최소 못해도 3,000%에서 5,000% 정도 수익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남은 하반기 사이클 불장 올 건데 저와 같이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실 분 6308-6483으로 스테이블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정보 오늘 100% 무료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밑져야 본전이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관망해보셔도 괜찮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기회 드렸고 잡는 건 여러분들 몫입니다. 혼자 고민하면서 존버하는 시간 낭비 그만하시고 이번 불장 우리도 큰돈 한번 벌어봅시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코인길잡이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